옛날 옛적에 한 소년은 매일매일 자신의 양을 돌보고 있었습니다. 그 소년은 매일같이 양을 돌보는 일이 지루해서 장난을 치기로 했습니다. "늑대다, 늑대! 라고 외치자 마을 사람들이 놀라서 달려왔습니다. 그러나 늑대는 없었고 소년은 웃으며 장난을 성공한 것에 만족했습니다. 며칠 후 소년은 다시 한번 "늑대다! 이번엔 진짜 나타났어! 라고 외쳤고 마을 사람들은 또다시 달려왔습니다. 이번에도 늑대는 없었고 사람들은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진짜 늑대가 나타났습니다. 소년은 급히 "늑대다! 이번엔 진짜야! 라고 외쳤습니다. 그러나 이번에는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. 마을 사람들은 소년의 말을 더 이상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결국 소년의 양은 모두 늑대에게 잡아먹히고 말았습니다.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거짓말을 반복하면 신뢰를 잃게 되고 결국 진실을 말할 때조차도 믿음을 받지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신뢰는 한 번 잃으면 회복하기 어려운 소중한 자산입니다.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정직해야 하며 거짓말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일시적인 이득보다 장기적인 신뢰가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